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어, 성령 받으면 시험도 없을 줄 알았고 고민도 없을 줄 알았고 힘든 일도 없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성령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이끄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하셨다는 거예요. 학생들을 보면 시험을 보고 나서 틀린 문제에 대해서 오답 노트라고 그래서 내가 전에 틀렸던 문제를 써놓고 그게 왜 틀렸는지 그거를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잘 풀 수 있는지, 뭐 그게 이제 오답 노트 아니에요? 우리에게 이게 시험을 주시는 이유도 우리가 뭐가 약한지, 뭐에 시험을 받을 수 있는지, 뭐에 넘어질 수 있는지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이제 시험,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가운데 시험을 받을 때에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안 되지. 지금 당장은 힘들 수 있어도 말씀에 순종해. 그래서 이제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기면 다음에 비슷한 시험이 다가올 때 우리 사람은 연약한 모습은 계속 연약함으로 남아있잖아요. 다음에 그런 시험이 올 때, 아, 그때도 이런 시험이 있었는데 내가 이겼지. 그렇게 해서 이겼지. 그렇게 해서 마귀가 주는 시험을 이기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복이 충만한 인생이 되게 하시고자 성령 받은 이후에 바로 시험을 주시는 거죠.